찬송가 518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18장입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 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 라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오력과 삼무한 삼초월 삼전무후무의 9가지 세팅의 축복을 주시고 또 소수중심, 중직자 중심, 또 렘넌트 부교역자 중심의 삼시대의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재앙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날마다 누리게 하시고 사단이 싫어하는 것, 또 사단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하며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며 문제와 응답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말씀에 확신 갖는 나를 세팅하는 시간을 갖게 하시고 정말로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전도와 선교에 내 인생 올인하는 영적 파수꾼이요 영적 의사요 그리스도의 대사로 날마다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서 18장 말씀입니다. 신명기서 18장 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서 18장 9절에서 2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진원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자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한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말대로 말한 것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영적 왕, 영적인 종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업을 영적인 왕, 영적인 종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생명빛교회는 100명 이하의 그 틀을 벗어야 되겠죠. 100명 이하는 사도 중심, 즉 교역자 중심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 사도 중심이 아니라 중직자를 중심으로 전도운동을 펼쳐갔습니다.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겠습니까? 전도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전도가 안 되는 상황에 전도가 되어졌습니다. 어제 우리 김현성 교사님 통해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사실은 지교회 운동이 언제 시작되겠냐? 내게 생명운동이 계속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전도신학원 있었을 때는 300명 영접이 전도신학원 졸업 조건이었죠. 그리고 제자를 한 명 세워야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차 합숙 올려면은 다락방 6군데 이상 뛰어야 되고, 그 다음에 팀 합숙 받으려면은 다락방 또 몇 군데 이상 이렇게 됐어야 됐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은 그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 삶에서 계속 구원의 역사, 이 전도운동 이게 일어나야 되겠죠. 사실 이번에 중직자가 세워집니다. 근데 이 중직자가 구원운동, 생명운동, 말씀운동 못하는 중직자다. 사실은 의미가 없는 것이죠. 내게 이 구원의 길과 이 복음운동 계속 생명으로 일어나지 않으면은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머리만 커지지 사실상 내 안에 영적인 능력은 자라지 않습니다. 네. 머리만 계속 커진다니까. 내가 그냥 아는 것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실제로 생명운동 안 일어나는데 계속 메시지만 많이 듣다 보면은 영적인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워지는 임직자를 포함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모든 렘넌트들까지 이제는 나의 수준, 기준, 표준을 넘어서서 현장 제자 시스템, 이거를 갖추는 이제 2022년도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전반기에는 저는 좀 기도하고 있는 것이 팀 합숙, 이제 우리 교인 전체 대상으로 팀 합숙을 좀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성도님들이 이 복음운동, 전도운동 할 수밖에 없도록, 그리고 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산업의 전문화 제자와 세계화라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주시게 될 것입니다. 실제 내 산업이 전도와 선교랑 연결이 돼야 거기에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지, 내 산업이 오로지 돈 버는 거에만 집중되어 있는데 전도랑 선교랑은 상관도 없는데 거기에 복을 내리실 이유가 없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그죠? 그러면서 이제는 이 교역자 중심의 시스템에서 이 중직자 중심의 전도운동으로 완전히 탈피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렘넌트들이 보는 것이죠. 아, 나도 렘넌트 리더로서 움직여야 되겠다. 나도 우리 렘넌트를 살려야 되겠다. 우리 교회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우리 대학 청년부 렘넌트들이 자기 아래 렘넌트들을 살리려고 움직이고 있다니까요. 그게 뭐냐? 우리 교회 안에 중직자와 평신도 중심으로 이 말씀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교역자 생활 20년 정도 하면서 성경 공부한 다락방들은 다 문 닫았습니다. 다 문 닫아요. 생명운동 안 일어나는 시스템들은 결국 다 문 닫더라고요. 지속이 안 됩니다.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예, 말씀 공부하고 우리끼리 힘 얻자, 아, 우리끼리 힘났다. 예, 그런 성경 공부식의 구역 예배, 다락방 지교회 결국은 지속 안 됩니다. 왜냐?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 오늘 말씀처럼 이 흑암 꺾고 진짜 영적 병든 자 치유하고 구원 역사 일어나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운동 시스템들이지. 그래서 전도를 위한 다락방, 전도를 위한 미션홈, 전도를 위한 지교회, 이번 주에 제가 지소당 갔다 왔지만은 우리 집사님 댁에 가는데 뭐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렘넌트들이 막 그 뭐 복음 성경 구절 막 적은 거부터 해가지고 구원의 길 그리고 막 이 언약의 작품들을 이 성도님 집에다가 <laughs> 완전 사방에 다 붙여놨어요. 예. 불신자 남편이 보고 이게 뭐냐고. <laughs> 완전 여기 그 집 자체가 확장주일 학교라. 예. 렘넌트들이 와가지고 마음껏 그냥 막 언약의 작품 집에 붙이는 거예요. 근데 희한한 거는 거기 새신자 렘넌트들이 자기 집에 가서도 막 붙이는 거예요. 막 만들어가지고. 그 엄마들이 이거 뭐냐고. 예. 그런 지교회들이 우리 성도님들 다 그런 집이 돼야 돼요. 그죠? 주일학교 되고 우리 집이 그냥 예배드리는 지교회가 되고, 루디아와 야손의 집, 또 브리스길라 아굴라부의 집, 그런 모든 성도님들의 집이 초대교회는 예배드리고 모이고 떡을 떼고 말씀 운동하고 말씀 포럼하고 전도하러 나가고 이런 현장이었던 거예요. 산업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문화 제자와 세계화의 응답을 주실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이제는 현장 마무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중심시켜야 된다. 반드시 예배자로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다민족 치유 렘넌트 시스템 중심으로 가야 돼요. 네. 그리고 이 시스템을 교회 안에 서서히 만드는 가운데 이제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교회 안에 세워야 됩니다. 어제 김현성 선교사님 식사하시면서 생명빛교회가 이 지역에서 그 <clears throat> 마을 도서관, 어린이 도서관 이런 거 만들면은 굉장히 큰 전도의 문이 될 수 있는데 그거는 행정적으로 만들기가 어렵지가 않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사실 봤어요. 저기 서울의 상암동에 언약교회라고요. 거기에서 어린이 도서관을 하는데 교회에서요. 사실 그게 엄청난 전도의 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전도운동할 수 있는 교회 안의 모든 시스템, 그리고 우리 집까지, 예, 이번에 이윤자 권사님 뭐 말씀드려야겠지만 이사하셨거든요. 동래구로. 왜 이사하셨냐? 어린이 전도하시겠다고. 어린이 지교해야 할 장소 없어서 내 집 내가지고 어린이집 전도해야 되겠다. 처음에 막 어린이 전도하겠다고 막 떡볶이집 하겠다. 예, 딸들이 뜯어 말렸대요. <laughs> 그거 어떻게 그걸 24시 언제 하고 있냐. 물론 이제 제가 볼 때 이제 권사님 체력으로 무리죠.
그 정도로 이제 그 중심 가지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그거 해야 되거든요. 진짜 그런 중심 가지고 하면은요, 하나님이 전문화 제자와 세계화, 진짜 내 산업에 복에 복을 내리시고, 지금 이 경제 가지고 세계복음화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완전 바뀌어요. 우리 구역예배 시스템들도 다 전도운동을 위한 시스템으로 싹 바뀌어야지, 성경 공부하는 구역예배 시대는 지금 기존 교회에서 그렇게 하다 다 문 닫았습니다. 예. 저도 교역자 생활 20년 하면서 다 문 닫더라고요. 그냥 다쳐요. 예. 아, 오늘 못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점점점 힘 빠지다가 그런 지교에 다 문 닫는다니까요. 그래서 일천 생명운동 어제 그 김혜성 교사님 말씀하셨는데 진짜 해야 됩니다. 먼저는 예배 시작 전에 구원의 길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 시작 전에 오시면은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구원의 길 하세요. 주보 뒤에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속으로 예배 전에 와서 내가 구원의 길 하고 강단 말씀 듣는 거하고 안 하고 말씀 듣는 거 천지 차이입니다. 말씀이 들리는 깊이가 다르다니까요. 내가 구원의 길 하고 강단의 말씀 들으면요, 말씀이 들리는 깊이가 전혀 달라요. 평상시에 생명운동 하다가 온 사람이 주일날 예배 드리면 예배가 다릅니다. 일주일 동안 시달리면서 예배 드린 사람하고 당연히 다르겠죠. 힘 얻고 갔다가 다시 힘 빠지고, 이게 아니라 강단 말씀이 내가 생명으로 충만해서 예배 왔는데 거기에 말씀이 성취되는 말씀이 계속 나와. 그러면 신기할 거 아닙니까? 네, 오늘 기도수첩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 자녀에게는 주신 특별한 축복이 있습니다. 바로 흑암 세력 이기는 영적 권세입니다. 현장 살리는 영적 왕, 동시에 교회 헌신하는 영적 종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날마다 이 권세를 누린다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일까요? 첫 번째, 흑암의 세계화를 막는 역사. 5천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미지의 땅으로 직접 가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인재들이 모여드는 대표적 나라가 미국입니다. 미국에 세워진 RU는 나라별 언약을 붙잡은 제자를 세우는 구심점이 될 수 있습니다. RU를 통해 흑암이 결박되고 복음이 전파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사실 우리 교회에서 100명의 신학생 키우는 거 기도하고 있습니다. 100명의 신학생. 우리 교회에서 100명의 신학생 나와야 된다. 오바댜가 100명의 신학생을 굴에 숨겼었습니다. 그리고 키웠었죠. 저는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생명빛교회가 정말로 100명의 신학생 키우게 하옵소서. 우리 렘넌트 중에서든지 평신도 중에든지 이 신학생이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런 교회 축복하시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정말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100명의 신학생 나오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래야 RTS, RU 이런 게 응답받을 거 아닙니까? 그래야 우리 교회가 굉장히 영적으로 앞서가게 돼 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런 이 생명운동하고 이 복음운동에 불타는 그런 이 신학생이 나와야 됩니다. 사실은 어느 순간부터 이 신학생들이 많이 확 줄어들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리 생명빛교회는 정말로 신학생 키우는, 그리고 TCK 중에서 신학생을 찾는, 그런 응답을 누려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중요한 우리 중직자분들이라든지 우리 사역자분들은 제가 내년부터 그 ETS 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ETS를 하시든지 RU를 하시든지. 예. 왜냐면은 오늘 말씀처럼 이 흑암의 세계화를 빨리 막아야 됩니다. 지금 3단체가 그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훈련시키는 걸 우리가 모르고 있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훈련시키고 있다니까요. 여호와의 증인 보십시오. 코로나인데도 막 돌아다니면서 막 그 전도하겠다고 막 하지 않습니까? 교회 성도들은 다 코로나라고 움츠리고 있는데 이단 우상종교 사이비 그 사람들 그런 거 상관도 없어요. 그죠? 두 번째로 후대와 TCK 살리는 역사. 교회를 향한 1세대의 시선과 헌신은 후대와 다릅니다. 지금부터 후대에게 올바른 복음과 교회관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RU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후대와 TCK를 통해 세계복음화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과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올바르게 누리고 후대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올바른 영적 유산을 남기는 것이 우리가 붙잡을 언약입니다. 우리 교회는 로컬과 파라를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만 봐서는 안 돼요. 우리 교회 시스템을 든든히 함과 동시에 우리 부산 지역에 연약한 모든 교회 살리고 책임질 만한 교회로 응답받겠다. 왜냐, 로마서 16장에 나오잖아요. 모든 전도자의 식주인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내 중심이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중직자분들의 산업을 축복 안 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내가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렘넌트들 내가 책임지고 그거를 넘어서 우리 부산 전 지역에 있는 목회자가 마음껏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또 이 우리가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 마음껏 선교하실 수 있도록 내가 거기에 영적 배경과 물질적 후원을 하겠다.
그러면서 후대에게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정말 생명운동, 제자운동, 이 렘넌트들이 다락방을 몰라요. 왜냐? 다락방을 못 봤거든요. 다락방을 본 렘넌트들은 자기도 똑같이 합니다. 예. 그리고 올바른 교회관, 아, 내가 생명빛교회의 렘넌트구나, 생명빛교회 중직자구나. 아, 이 부분에 대한 확실한 또 정체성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분은 보니까 뭐, 아, 은혜되는 목사님 메시지가 참 여기저기 많네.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일단은 이 강단 메시지에 뿌리 내리셔야 됩니다. 강단 메시지 뿌리 내리셔야 되고, 그리고 이 강단 메시지가 삶에서 성취되는 맛을 조금만 보시면은 이 교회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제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이 내가 가진 달란트와 하나님이 이루실 세계복음화에 대한 이 언약, 확실한 언약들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꿈꾸고 기도하고 이것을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빛교회에 큰 언약을 이루실 것이고, 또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영적인 왕, 또 영적인 또 종으로 우리 개개인이 움직이는 교회로 하나님이 우리 생명빛교회의 모든 전도자들을 237에 적합한 전도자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영적 권세를 누리고 이 능력으로 흑암의 세계화를 막고 전세계 237개 나라와 5천 종족 후대를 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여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를 통해 내 업이 살고 현장이 살고 교회가 살아나는 이런 응답을 우리 허락하시기 원하십니다. 그것의 시작은 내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예배와 말씀에 성공하면서 이걸 가지고 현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정말로 죽어가고 병든 저 현장에 이 생명의 복음 증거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이 언약의 여정을 우리 후대들이 보고 따라서 이 전도운동이 영원히 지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언약의 바톤을 넘겨주는 그런 날이 오기까지, 내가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복음 증거하다가 하나님께 부르심 받는 그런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먹고 또 산업을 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이유는 전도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본업은 영적인 왕입니다. 우리의 본업은 영적인 종입니다. 우리는 5천 종족 살리고 237 살리기 위해서 전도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 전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산업을 통하여서 정말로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의 산업이 전도 운동의 전초 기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현장이 세계복음화와 연결되어지는 제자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2022년도를 앞두고 우리 생명빛교회가 이제 중요한 언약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생명빛교회는 이 부산 전 지역의 교회를 책임질 만큼 생명운동, 제자운동, 전문화 제자와 세계화에 응답받는 생명빛교회 되게 하시고, 정말로 이제는 100명 이하의 사도 중심을 넘어서 초대교회와 같이 중직자 중심, 정말로 렘넌트 부교역자 중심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명빛교회는 100명의 신학생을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래서 신학생이 사라지고 신학교가 문 닫는 시대, 우리 생명빛교회만큼은 정말로 신학생을 키우고 이 시대 살릴 주의 종 목회자를 키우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중직자분들이 모든 목회자를 돕고 모든 선교사님을 돕고 모든 후대를 살리고 돕는 그러한 영적 규모와 그릇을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 시공간 초월과 237의 빛으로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영적인 왕으로 영적인 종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